자, 이어서 수업할게. 중3하 자이스토리 수학 L단원 원과 직선에서 71페이지 127번 문제 풀이하자. 그림에서 원 O는 사각형 ADEC 안에 들어있는 내접, 자, 네 변에 모두 이렇게 접해 있는 내접원이고 PQRS는 접점이다. 이때 선분 AD와 선분 CE의 연장선을 그어가지고 만나는 점을 B라고 한다면 크게 봤을 때 직각 삼각형이 만들어지겠죠. 그때 4cm, 3cm 정보 줬고 직각이라는 거 줬고 여기도 직각이래. 그렇다면 얘들아, 이변과 이변은 서로 평행하기도 하겠네. 원 O의 반지름을 구하세요. 그랬어. 자, 우리가 여기서 해야 될 건 누구를 먼저 구해야 될지에 대해서 고민을 해야 되겠네. 직각이 있잖아. 직각삼각형의 두 변을 길이를 줬어. 그럼 피타고라스를 이용해서 BD 길이 구하면 되겠죠. 뭐 BD의 제곱은 이거 제곱 플러스 4의 제곱과 같다라고 해서 풀어도 되고, 지금 구해야 될 게 가장 긴 변이야. 피타고라스 수 3대 4대 5 해가지고 바로 5 구할 수도 있고. 자, 그 다음에 우리가 원 밖의 한 점에서 원의 접선을 이렇게 두 개를 그을 수가 있어. 그랬을 때 이 점과 접점 사이 거리, 마찬가지로 여기서도 이 접점 사이 거리는 항상 동일했었지. 자, 고성질 이용해서 똑같은 길이에 대해서 한번 얘기해 보자. 선분 DQ, 선분 DP 길이 서로 같겠죠. 마찬가지로 이 점 E에서 그은 이 두 접선의 길이들도 각각 다 같을 거야. 여기서 CS 길이도 같고 CR 길이도 같고 AP 길이도 같고 AS 길이도 같고, 그쵸? 그런데 문제에서 물어본 건 원 O의 반지름을 물어봤거든. 그러면 이때 반지름을 소문자 R을 이용해서 표현을 할 건데, 이때 그어지는 선분 EQ 있지 얘들아. EQ하고 ER 길이가 같은데 똑같겠죠. 반지름 R이겠지. 자, 선분 EQ하고 선분 ER하고 같고 걔는 마찬가지로 원의 반지름 R의 길이와도 어쩔 것이다. 같겠지. 자, 이제 그러면 봐봐. 여기 선분 DQ 부분 봅시다. 여기가 전체가 3이거든. 3 중에 원의 반지름 요 R 부분만큼 빼면 되는 거니까 DQ 길이는 3-R로 표현하면 되고 DR 부분도 3-R로 표현하면 돼. 선분 BP 봅시다. 자, 이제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이 BP 길이는 얘들아 5에다가 내가 방금 구해놓은 이 부분 뭐 한 거랑 똑같아? 더한 거랑 똑같겠지. 그러면 선분 BP는 5 플러스 3 마이너스 R과 같거든. 다시 말하면 8 마이너스 R이 돼. 그죠? 그리고 여기 BR 길이. BR 길이든 봐봐. 여기 부분을 내가 지금 반지름 R과 같다라고 구해놨었잖아. 그러면 여기 길이 선분 BR 길이는 4 플러스 R이라고 이야기를 할 수 있는데 이 점의 입장에서 보면 원의 그은 접선, 원의 그은 접선으로 얘네들은 각각 다른 식으로 써지긴 했지만 얘네들 결과는 어쩌더라? 같다라고 놓고 잡으면 R 길이가 손쉽게 구해지겠지? 4 플러스 R 해가지고 얘를 1로 옮겨보자. 2R은 4. 그래서 R 값은 얼마와 같다? 2와 같다라고 쉽게 풀어낼 수 있어. 자, 우리가 문제에 몰입해가지고 또 풀다 보면 꼬리를 계속 물어서 답으로 손쉽게 갈 수 있으면 좋지만 갑자기 어떻게 해야 될지 꽉 막힐 때 있어. 시선을 한 번씩 환기시켜서 넓게 크게 볼 줄 알아야 돼. 수고했고 지금 풀이했던 거에서 이해 안 되는 거 개인적으로 질문 받을게요.